그리고 4, 5라운드는 포섬 방식으로 펼쳐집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대결부터 출발합니다. 자, 콩나물 첫 번째 티샷 준비하는데요. 어드레스 자세 좋고요.
오, 샷.
아,
벙커만 넘어가면 돼요.
벙커 빠져버리고요.
아, 벙커도 괜찮아요.
까지. 아, 나쁘지 않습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스윙할 때 그 배웠던 느낌을 좀 계속 유지하시면서.
오케이, not bad.
Not bad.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3on 작전 가면 됩니다.
Not bad, not bad.
<laughs> 약간 공이 높기 때문에 좀 어떤 게 도움이 될까요, 프로님?
아, 이런 데서 이제 그립을 좀 짧게 잡는 게 좋아요. 예, 공이 내 발보다 높은 위치에 있다면은 이제 조금 그립을 짧게 잡아주시는 게 좋은데.
아, 높기 때문에.
어?
아우, 시원하게.
아,
아, 시원하게.
파이팅 합니다.
시원하게.
네.
한번 샤워하고 가야죠.
그럼요,
예.
좋습니다.
시원하게.
깔끔하게.
어떡하죠?
아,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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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laughs> 어떡하죠?
이제 네 번째 샷 어느덧.
아우.
아, 네.
큰일 났네요.
프로님 뭔가 지금.
지금 너무 많이 이렇게 위로 올리려고 하지 말고 그냥 쭉 밑에 땅을 지금 공 보면은 지금 거의 이 공 위로 지나간단 말이에요, 제가. 그러지 말고 이 공 앞에 땅 있죠.
네.
한 이 정도 한 10,000원짜리만큼의 지폐 정도 내가 앞에 땅을 쭉 스치고 지나간다 생각해 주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지금 위에서 아래로 맞고 쭉 눌러줘야 되는데 여기서 그냥 맞고 그냥 바로 위로 들어버리고 이게 아니고 맞고 나서 땅을 앞에 땅을 아니, 뒷땅 말고 앞 땅을 10,000원짜리 정도 지폐만큼 쭉 쓸어줘서 나간다 생각해 주시는 게 좋아요.
쓸어준다는 생각. 성공했으면 좋겠네요.
네.
파이팅합니다.
자, 힘내시고요. 할 수 있습니다.
샷!
자,
샷! 아, 이렇게 치면 돼요. 일본어로 원래
네.
네. 자, 지금 벙커에 들어가셨기 때문에 벙커에서는 매트에 놓으시면 20%를 더 보셔야 돼요.
네. 아, 그래요?
그러면 130까지는 보셔야 되기 때문에.
근데 이게 130까지,
네.
아, 벙커에서의
130 나가는.
벙커는 벙커에서 쳐야 되지 않아요?
보통 그런데, 아, 상관없나요?
아니요. 페어웨이 벙커기 때문에. 네, 페어웨이 벙커는 매트에서. 아, 좋습니다. 괜찮아요.
아, 네, 탈출했어요.
저희 두 팀이에요.
네.
뒤로만 안 가시면 돼요. 조금 탑핑이 많이 나신다 그러면은 공 위치만 우측으로 살짝 좀 몰아놓고 한번 쳐보시면 돼요.
네. 아, 오른쪽.
아, good shot!
좋아요, 좋아요.
네.
Good shot, good shot.
나이스.
아, 좋아.
약간 열리긴 했는데 좋았습니다.
정확한 거리 불러드릴게요. 44m.
네.
네, 44m.
44m.
아우, 괜찮아요.
네.
아, 네.
지금 땅 안 맞죠? 땅이 맞아야 돼요. 땅에 쿵 떨어뜨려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너무 지금 뒷땅 떨어뜨리지 말고 앞에 땅에. 앞땅 친다는 느낌으로. 그렇죠, 그렇죠.
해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 나이스.
오, 깔끔하게 좋았어요.
아, 좋았어요.
좋아요, 좋아.
아, 온그린입니다.
Nice on. 얼?
아,
오, 좋습니다.
온그린 아주 호쾌하게
그렇죠. 예.
11m이기 때문에.
11m. 자, 여기서 그냥 concede 좀 잡을 수 있게끔 한번 살짝 좀 봐드릴게요.
네. 네, 그걸 못 봐서.
왼쪽으로 한 3컵 정도 되는데요. 자, 이 한 칸이 5컵 정도 나오니까요.
네.
좀 나눠서 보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이니까 3컵 정도만 보시는 생각하시고 거리감만.
그 정도?
괜찮아요? 자, concede는 가죠?
오,
아, 그럼요.
아.
아, 좋아요, 좋아요. 자, 나이스!
역시 이 10년이라는 이 연류는 무시 못해요.
네.
그래도 아직은 막 이렇게 가는 그것보다는 뒷땅 이런 게 또 많고 조금 더 이제 생각하면서 쳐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이 쉽지 않은 난관에 봉착했습니다. 아, 저희 그 게릴라 레슨 팀별 게임 양파 처음 봅니다. 아, 아무래도 좀 원래 스윙대로 해도 쉽지 않은 상황인데 또 이렇게 변화를 하면서 하려고 하니까 좀 부담이 됐나요?
네. 그쵸. 예. 제멋대로 막 치고 싶지만 또 그런 걸 생각하려고 치다 보니까 더 안 되는.
네.
그렇지 않아도 안 되는 거.
아.
<laughs>